아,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네. 하나만 더 넣을까? 아니, 국물이 <laughs> 떠먹을 국물이 있어야 돼.
너 어디까지 불릴 생각이야, 너?
떠먹을 국물이.
그렇게 요리를 시작하는데
정국 요리 프로그램입니다.
<laughs> 요리 어렵지 않아요.
갑자기 요리 프로 진행함.
너 겁나 빨라야 될 것 같아.
빨리 감기 아님주의.
라면 왜 찾는데?
비장해 보이는 정국이 눈빛. 비밀 소스 제작 중.
자, 정국 선수 돌립니다. 젓가락을.
한번 맛보더니 자꾸만 더해지는 소스.
예! 자, 먹습니다.
과연 그 맛은?
맛있어. 맛은 있어.
근데 물론.
요거까지만 해도 딱 하면 될 것 같아.